아이렌 주가 급등하고 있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실적도 엄청나게 성장을 하고 앞으로 매출 전망치도 쭉쭉 좋아지면서 매출이 무려 와이오와이로 백육십팔 퍼센트, 조정 현금 흐름 사백 퍼센트 성장한 기업이 아이렌입니다. 주가는 당연히 더 미쳤습니다. 올해만 하더라도 정말 몇 배를 갔나 싶을 정도로 일 년 동안 거의 뭐 사백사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그리고 서학개미죠. 순매수 상위 종목 탑 텐에까지 아이렌이 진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익 구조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채굴 장비를 활용해서 앞으로 우리 직접 데이터 센터도 운영을 하겠고 뭐 친환경 컴퓨팅을 활용을 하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사실 아직까지는 비트코인 채굴로 대부분의 매출이 일어나고 있고 에이아이 클라우드 서비스가 옛날에는 거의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였지만 현재까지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온 모습입니다. 조희준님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채굴을 굉장히 잘하는 회사가 아이렌이다. 이익이 급상승했지만 비트코인 가격이 뛰어서 그런 거지 아직까지 에이아이 클라우드 서비스 매출 총이익은 매우 낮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스테이블 코인 재료와 맞물리면서 주가가 올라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사 점 오만 달러 정도 수준이 돼야 회사 조정 영업이익이 딱 똔똔인 수준이고, 현재 피이알이 구십구이기 때문에 코인이 하락하면 주가도 폭락할 것이다. 물론 어, 에이아이 회사로 전환을 선언하면서 뭐 컴퓨팅에 더 많은 투자를 하고 고밀도 지피유 지원 설계를 하는 등 이런 식으로 확장을 해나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아직은 비트코인 매출 비중이 절대적이긴 합니다. 아이렌이 비트코인 한 개를 채굴하는데 드는 돈이 한 삼만 육천사백 달러 정도고 현재 코인이 십이만 달러 정도니까 여기서 나오는 영업이익률이 어마어마하긴 건 사실이죠. 하지만 코인이 떨어진다면 이 아이렌 또 휘청거릴 것 같은데 이거 괜찮을까? 한정수 작가님은 과거 비트코인 채굴 기업만 됐지만 지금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로 전환 중이다. 두 업종 공통점은 고성능 컴퓨터 기능 인프라가 필요한 것인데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잘 활용하는 게 창업자 형제다. 컴퓨팅 파워를 가장 돈 많이 주는 고객에게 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게 현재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이기 때문에 확장력이 높다. 아이렌 같은 경우에는 전력망 데이터 센터를 직접 보유하고 수직 계열을 하고 있고 나머지 value chain까지 제공 가능하기 때문에 지피유만 대여해주는 코어위브보다도 오히려 매력적일 것이다. 여기다가 비트코인 채굴 업계 중에서도 다른 채굴 업계와 다르게 에너지 수익성 극대화 목표가 있고 여기다가 재생에너지로 이에스지 매력까지 있다고 했습니다. 부채도 거의 없기 때문에 장기 투자에도 부담이 없고 빅 클라이언트 수주가 없는 게 단점이지만 수주가 되기만 하면 upside가 더 클 것이다 라고 바라봤습니다. 굳이 뭐 다른 분들 뭐 정말 황당한 분들 많이 있는데 실명은 언급 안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제가 영상을 쭉쭉 옛날부터 봐왔는데 어, 투자를 성공하면서 퇴사를 하기도 했고 이미 수년 전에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팔란티어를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 굉장히 시장을 잘 보는 건 사실입니다. 뭐 앞으로 더 옛날로 갔을 때도 트럼프 시대의 수혜를 받을 게 아이렌과 로켓랩이다 라고 이미 뭐 사월 오일부터 얘기를 했고, 로켓랩 같은 경우에도 뭐 민간 에서 살아남은 몇 안 되는 우주 기업이다. 시가총액 역시 스페이스X의 삼십분의 일 수준이기 때문에 투자 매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두 개 말하고 두 개 모두 에스앤피 오백을 아웃퍼폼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가 미래를 담보를 할 수는 없지만 어, 현재까지는 굉장히 시장을 잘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자주 비교되는 게 네오클라우드라고 얘기를 하면서 에이아이에 필요한 지피유 등을 대여하는 서비스가 네오클라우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 코어위브라는 기업이 엔비디아가 직접 투자를 하면서 굉장히 유명해졌죠. 사업 모델이 아이렌과 어느 정도 비슷하다고 보일 수 있는 게 바로 요 코어위브입니다. 에이아이를 직접 뭐 설비 투자하고 돈이 너무 많이 되면 얘네들이 빌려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코어위브 역시도 굉장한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우석 대표님은 아이렌과 코어위브의 월가 시선은 코어위브에 좀 더 무게가 실리는 쪽이다. 그럼에도 앞으로 실적 전망과 시가총액 매력도를 놓고 본다면 아, 아이렌이 조금 더 낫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코어위브, 아이렌 뭐 둘 다 시가총액이 엄청 크진 않지만 확실히 아이렌이 조금 더 가벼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뭐 매출 볼륨 자체는 코어위브가 훨씬 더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이런 실적 성장성이나 이미 흑자란 부분에서 아이렌이 매력적이긴 합니다. 유동원님 같은 경우에는 양자 컴퓨터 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성장 섹터지만 아직 흑자 전환하기까지는 투자를 안 한다. 흑자 전환되는 걸 보고 투자를 하더라도 스무 배를 먹었지 않냐. 테슬라가 그랬다. 일 등이 정해지면 그때 투자하자라고 했기 때문에 사실 뭐 아이렌 비트코인 채굴 업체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렌 역시 최근에 팔월 이십팔일 흑자 전환을 발표를 하고 샀더라도 어, 두 배입니다. 물론 어, 코인의 영향이 굉장히 크고 데이터 센터만 놓고 본다면 아직까지 불투명하긴 하지만 어, 요런 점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고, 코인 채굴 상장사가 많이 있습니다. 마라홀딩스, 뭐 라이온 플랫폼스, 클린스파크 다양히 있고, 대장주 같은 거는 마라홀딩스지만 어, 생각보다 주가 흐름이 좋지가 않고, 확실히 코인 회사 중에서도 이제 코인만 해서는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게 조금 더 증명이 되고 있죠. 어, 보유량 일 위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압도적으로 일 등을 하고 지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요약을 하면 비트코인 떨어지면 주가도 좀 조정되지 않겠냐? 아니다. 질적으로 다르다. 어, 아이렌 후발주자지만 투자 매력도 높고 흑자 전환 지금 됐으니까 뭐 조금 지켜봐도 괜찮지 않겠냐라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최종 화면에는 양자 컴퓨터 굉장히 핫한데 아이온큐 주가 전망 전문가 의견 모아둔 게 있으니 보실 분들 보셨으면 좋겠고, 천호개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